제가 이제 매일매일 경매 신건을 보라고 말을 하는데, 제가 이제 신건 보다가 어, 한강뷰 아파트, 다들 한강뷰 아파트 좋아하시죠? 네, 한강뷰 아파트 어, 이제 경매 나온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면요, 반포동에 있는 아크로 리버파크라고 해서 뭐 유명한 아파트죠. 예, 아크로 리버파크 부동산 투자하신 분들은 좀 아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여기가 이제 한강에 보이는 동이 있고 안, 안 보이는 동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한강에 보이는 동이 나왔더라고요. 자, 일단은 위치를 한번 봐볼게요. 위치를 한번 보시면은 어, 이제 래미안 원베일리, 여기에 이제 아크로 리버파크 이렇게 있죠. 그리고 래미안 원펜타스라고 최근에 된 거 있고. 그래서 사실 저는 제가 원래 여기 래미안 퍼스티지 재건축 되기 전에 주공에서 제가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쪽 동네에서 뭐 한 십오 년, 서초구에서 한 십오 년 살아가지고 이 동네를 뭐 옛날부터 잘 알고 있던 동네인데, 저는 예, 예전에 이제 여기서 자전거 타고 이렇게 한강을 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아크로 리버파크는 이제 여기 과거 사진 보시면은 저에게는 약간 이런 느낌의 동네였거든요. 네, 이런 느낌? 그래서 그냥 소위 말하는 썩은 아파트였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이렇게 바뀌었더라고요. 네. 이게 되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아마 지금도 여기 이제 이렇게 나와서 여기로 이제 한강을 들어가는 그 다 도로가 있어요. 자전거 타고. 그래서 많이 그렇게 갔던 기억이 있고, 원베일리도 원래 경남 아파트였죠. 예, 그래서 이 동네가 굉장히 많이 변했는데, 이제 트리니원이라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일, 이, 사 지구인가? 옛날 여기도 그냥 진짜 저층 주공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되면은 이제 이쪽 라인이 완전히 뭐 더 좋아지는 지역이 될 거고, 이제 세화 고등학교 세, 이제 세화여고 이쪽이 이제 지금 자사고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제가 졸업하고 이후에. 그리고 계성초는 사립초로 알고 있고, 보통 이쪽 학교를 잠원초로 많이 갑니다. 그래서 이쪽에 뭐 학군도 괜찮고, 일단 뭐 집값 자체가 너무 많이 올랐죠. 근데 한 이십 년 전에, 한 이십 년 전에도 여기 되게 비싸다고 했거든요. 이 반포동이랑 이 서초구나 뭐 대치동이나 강남이나 이런 데는 집값 비싸다고, 그때도 뭐 아파트 값이 뭐 이렇게 비싸냐 비정상이다 이랬는데, 어, 그때나 지금이나 비싼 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친한 친구가 여기 신반포 이 차를 지금 살고 있거든요. 그 친구가 칠십팔 년도에 부모님이 분양받아서 거기서 태어나가지고 뭐 지금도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사십, 지금 뭐 완전 분양해가지고 분양받아서 그 아직까지 살고 있으니까. 근데 여기도 여기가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이제 뭐 한강뷰 마지막 아파트라고 반포에서 뭐 그 얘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재건축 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얘기 들어보니까. 그래서 어 왼쪽이 이제 뭐 신반포, 구반포 이렇게 돼 있고, 오른쪽은 이제 잠원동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 동을 보면요, 백십 동인데요. 자, 백십 동이 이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여기 이쪽 라인의 래미안 원베일리도 국민평형이 육십억 정도에 팔린 걸로 알고 있어요. 한강뷰 보이는 게. 그래서 이쪽 라인에서는 한강뷰랑 한강뷰 아닌 거랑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마-, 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도 한번 임장을 가보는 것도 저는 뭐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그냥 주기적으로 막 가거든요. 그냥. 예. 막 임장이라는 목적보다는 그냥 가요. 그래 가서 여기 가서 이제 세빛섬, 예, 이것도 보고 여기 막 돌아다니기도 하고 그냥 가거든요. 실제로 가면 굉장히 또 좋고. 자, 그래서 이쪽은 이제 한강 쪽 라인이 그렇게 많은 동이 아니기 때문에 어, 가격 차이, 가격이 지금 벌써 오십일억이 돼 있지만은 여기서 지금 한강뷰가 나오는 동을 한번 봐볼게요. 매매로. 매매로 보면 지금 백십 동 같은 경우에도 저층은 좀 사십사억 정도 가고요. 조금 고층으로 올라가면은 한강뷰가 오십억 정도로 가죠. 그래서 지금 좀 더 비싼 거는 오십사억 정도. 근데 이게 이 집 사진 보면은 야, 이게 무슨 일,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이건 지금 커-, 티하우스랑 커뮤니티시에서 시-, 찍은 것 같은데 제가 저번에 봤을 때 어디 집 사진 올라온 것도 있었거든요. 이건가 보네요. 근데 아, 집이 굉장히 깔끔해요. 물론 당연히 지어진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이천십육 년인데도 아, 굉장히 깔끔해요. 지금 감정가가 오십일억이고 지금 이천십구 년부터 전세입자가 살고 있기 때문에 십이억 오천이기 때문에 전세입자는 어차피 보증금 받고 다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권리분석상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십일억으로 돼 있는데 어, 이게 딱 그냥 신건에 받아갈지 아니면은 조금 한번 유찰되고 받아갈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이제 이런 강남 아파트조차도 경매로 갔을, 경매로 나왔을 때 신건에 받아가는 케이스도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예, 근데 어, 지금 이런 데 보면은 뭐 사십오억, 삼십팔억 이런 데도 있지만 여기는 이제, 어, 한강뷰를 따져야 된다 그랬죠. 지금 오십삼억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층 자체가 지금 십육 층이기 때문에, 어, 삼십일 층 중에 십육 층이면은 뭐 괜찮거든요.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한번 유찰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그냥 누가 붙여서 받아갈 것 같기도 하고 조금 헷갈립니다, 저도. 예, 근데 제 기준엔 반반이거든요. 근데 이런 아파트를 누가 이렇게 받아가냐고 하지만은 지금 실제로 이런 데만 보더라도 이천이십사 년 유월 달만 해도 이렇게 거래가 많이 됐죠. 예.
그리고 옆에 뭐 다 비싸지만은 래미안 퍼스티지 이런 데만 보더라도 이런 데 국민평형 보잖아요. 이거 매달 거래되죠. 여기도 사십억 대잖아요 지금. 제가 유튜버 할 때가 이십삼 년도 한 여름이었으니까 이거 삼십억 초반에 봤거든요. 제가 맨 처음에. 예, 제가 이런 제가 살았던 뭐 지역들 얘기를 하면서. 근데 어느 순간 지금 십억이 올랐어요. 이쪽도 지금 층이나 향에 따라서 조금 가격 차이가 나지만은 지금 매달 거래가 되지 않습니까? 지금 국민평형이에요. 지금 제가 뭐 특별한 거 보여드리는 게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선호하는 국민평형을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물건 또한 제가 볼 때는 한강뷰가 보이는 굉장히 희소한 물건이기 때문에 그냥 받아갈 수도 있을 가능성은 있다. 근데 반반이다. 그래서 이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왜냐면 권리 분석상 문제도 없고 전세입자는 돈 받으면 나갈 거기 때문에 음, 제가 볼 때는 그냥 딱 맞춰서 받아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그냥 지켜보려고 합니다. 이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여서 뭐 딱히 문제는 없거든요. 예, 내가 낙찰받아서 돈만 내면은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요즘에 이제 계속 아파트 자체가 양극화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어, 이런 데 옆 백육 동 이런 데는 또 사십구억 오천, 뭐 오십사억도 가잖아요. 지금 육십사억도 있네요. 아, 여기 이제 평수 좀 크고 오십사억짜리도 매물로 나와 있으니까 앞으로 이제 한강뷰에 대한 뭐 기대감, 그리고 한강뷰를 좋아하는 사람들의 그 심리는 뭐 변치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아파트들이 한강에 붙어있는 아파트들이 지금 재건축이 되면은 한강뷰로 계속 뽑으려고 설계를 하고 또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고가 아파트도 누군가는 받아가고 있고, 뭐 이런 신반부 이 차 이것도 낡았지만은 국민평형 기준으로도 이것도 사십억입니다. 그래서 어 뭐 이런 한강뷰 아파트를 나중에 꼭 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런 데도 좀 주기적으로 가서 계속 마음 다, 마음 가짐도 한번 단단히 해보시고, 음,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단순히, 어, 컴퓨터로 보는 거랑 실제로 내가 가서 느끼는 거랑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저 또한 제가 가고 싶은 아파트라든가 또 목표로 하는 게 있으면은 저는 주기적으로 갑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든 어떻게든 목표를 달성을 하겠다고 또 마음을 다 잡고 저는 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소한 거 하나하나가 나중에 또 많은 변화가 일어나니깐요. 음, 다들 뭐 이런 고가 아파트가 어떻게 뭐 이게 말이 되라기보다는, 아, 이런 분들은 어떤 분들이 들어올까, 누가 살까, 이런 것도 좀 궁금해 하시면서, 예, 하루하루 좀 꾸준히 하다 보면 언젠가는 또 좋은 기회가 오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회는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 어, 저는 앞으로도 그냥 계속 꾸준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 음, 이제 유튜브 영상도 제가 이제 한 천, 천 개 딱 올렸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월 달이니까 꾸준히 올려서 올해 말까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은 올해 말까지 한번 이천 개도 채울 수 있게 저도 꾸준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영상 내용 괜찮았으면요, 예, 구독이랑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